내가 처음에 이 사회에 나왔을 때 몇 명이 왔어요. 테이프 돌아다닐 때. 유튜브도 아니고, 어, 저, 저 씨디도 아니고, 그, 저, 엠피쓰리도 아니고, 테이프 돌아다닐 때 이 테이프가 몇 개가 저거 손에 들어갔나 봐. 듣고는 놀래가 쫓아왔어. 기독교에서 최고 나가는 이, 그 목사 세 명 안에 드는 사람이 쫓아와갖고 연세도 있으니까. 이는 설교를 하시는데 이거는 하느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교단에 좀 서주시면 안 됩니까? 이래서 오, 이 사람 같은 사람이 왔다 싶어서 가만 이야기를 듣다가 조금 시간을 듣다 보니까 뭐 조건이 살살 있는 것 같아. 그 조건이 뭐예요? 이래 물으니까 머리 깎고 시험 다 깎고 어, 양복 입고 우리 교단에 서서 말씀하시라는 거예요. 보시오. 예수가 머리 깎고 왔더냐. 가시오. 진리를 가지고 온 사람한테 당신이 조건을 건단 말이야. 그러지면 어떻고. 그 교단에서 진리를 쏟아낸다면 너가 앞으로 수없는 사람이 올 건데 네 밑에 잡아갖고 네 대신 뭘 하라고 지금 조건을 걸어서 거기다 세우려 그러냐. 가시오. 얼마 가지 않아서 당신들 신도들은 다 떠날 것이다. 그러고 보냈어. 불교의 큰 스님도 쫓아왔어. 다 그런 식이었어. 저거 조직이 들어오라는 거지. 나는 벌판에 있어도 내 앞에 사람들 다 오니라. 걱정하지 마라. 그러고 보냈어. 벌판에 있어도 내가 법문할 때 내 앞에 사람 올 때 보면 아니라. 너가 조그만 걸 가졌다고 그걸 그렇게 유세를 하냐. 그러고 보냈어. 이제 전부 다 우리 도파들은 하늘의 일꾼들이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해야 되는 거지. 아, 아주 내 사욕 버리려고 하지 말고 네 사욕 다 좋다. 가지고 있어라. 그러나 니도 깝깝하지 않느냐. 깝깝한 거는 어떤 이유인가를 찾아서 새로운 가르침을 줄 분을 만나라. 그 사람이 너 거 다 안 뺏어간다 야야. 어, 네가 더 밟아가고 많은 사람들 더 책임지게 하지. 네 걸 안 뺏어가니까 그걸 열어라는 거죠.
어, 그 교회가 네 거더냐? 저 절이 네 거더냐? 어? 이 사회 거다, 야야. 너희들이 지금 담당을 하는 것이지 이것이 여기가 빛나야 되냐? 너희가 여기서 내 가방 챙기려고 문호를 잠가야 되냐? 백성들의 피와 땀으로 이만큼 크게 이렇게 놨으면 큰 일을 하고 빛나게 해서 존경을 받을 때 백성들이 박수를 치고 따를 거 아니냐. 존경하면서 이 등신들아, 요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문호를 열어라. 너희들이 너희 조직것만 옳다고 하지 말고 모든 것을 여기 와서 법당에 와서 법문을 할 사람은 다 끌어들여 봐라. 나도 그 자리 가봐. 응, 거러지도 좋고 산속에 있던 놈도 좋고 들판에 헤매던 놈도 좋고 유럽을 다니며 헤매다가 온 놈도 좋고 여기서 법문을 하도록 자기 나름대로 법문하도록 너 문호를 다 열어라. 세뇌교육시키고 네 인기만 얻으려 하지 말고 법당이라는 게 만인의 법당이지 어째 네 법당이 되냐. 나는 세상에 나올 때 법당 한 개 없이 거러지로 나와서 너무 법당에서 지금 여기 법당이잖아. 내 주니까 법문하는 거예요. 어. 그렇다고 네 신도들 내가 데리고 가냐. 내가 하지 못하는 거는 누군가가 여기 와서 펼쳐주면 얼마나 고마운 일이고 나는 관리하고 같이 공부하는 도반으로서 전부 다 관리하면 되는 것이지. 지법당이 어디 있다고. 대한민국 자체가 법당이에요. 요새 참 잘 만들어 공원도 잘 만들어 놓고 이런 거 하나 갖다가 이게 봄 되면 앉으면 돼. 앉으면 뭐 뭐가 그렇게 삼천리 금수강산입니다. 응? 내가 앉아서 법문이 나오는 데가 법당이지. 꾸려놓고 저쪽에 붙여 모양 앉혀놔놓고 그게 법당이라고 아직까지 그 생각을 하는 게 지금 살아가는 우리한테 지금 맞는 법문을 내리주는 게 그분이 오셔야 그 사람이 앉은 자리가 법당이에요. 어. 그리고 그분을 직접 못 만나거든. 그분이 말씀하신 거는 전부 다 육성으로 녹음되고 다 촬영을 해갖고 그래서 내가 유튜브에 다 내주는 거예요. 어, 그걸 네 마루에서 들어라. 그러면 그게가 네 법당이다. 어. 그러면 네가 좀 외로우면 이걸 같이 듣는 분을 찾아라. 왜? 우리가 축구할 때 이래 보면은 우리 텔레비 앞에 다 나오잖아요. 근데 이 같이 모이가 좀 보고 싶잖아. 그러면 그쪽에 모여서 같이 공부 나누고 그걸 들으면서 이렇게 가잖아요. 기독교는 아멘, 아멘 하대 이렇게 할렐루야 하대. 그러면 이 본문 들으면 고맙다고 박수 치고 하면 그게가 아주 기운이 막 들어옵니다. 그게.
테레비도 왜 그 전자 테레비 있잖아요. 그 저 엘이디 이거 좀 큰 거 딱 해놓고 모여갖고 이렇게 같이 보고 하면은 월드컵 축구 보러 가듯이 사람은 모이면 기운이 모여요. 그러면 힘이 나. 어, 앞으로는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이제. 응? 그게 도량이고, 거기에 따라서 좋아하는 분들끼리 기운을 나누고 돌아온 게 일도 잘 되고, 이래가 풀리는 게라 외로워지고 외톨이가 되면 기운 절대 안 줘. 한참 불교의 그 기운 줄 때는 사람이 그걸로 다 모여서 준 거예요. 썰렁한 데다가 뭔 기운을 줘? 기독교도 몰릴 때 줬고, 지금은 사람들이 자꾸 떠나고 있어. 그거 다 기운 안 주지. 그런 거예요. 어쨌든지 사람 모이게 해라. 사람 모이는 때는 법이 없으면 절대로 모이다가 끝난다. 모이다가 헤어져. 국수 갖고 아무리 사람 불러도 모였다가 조금 있으면 다 어디로 가뿌리. 국수는 방편이고, 국수 다음에 여기 와서 무엇을 한 개라도 우리가 얻어갈 게 있고, 어, 나은 게 있는가, 이런 걸 찾는 거예요. 어. 정법을 앞으로 누가 어떻게 활용하느냐, 요거에 따라 갖고 사람은 글로 모입니다. 나는 법문을 할 뿐이고, 그렇게 이해합니다.